제가 오늘 만나고 온 언니가 그 뭐지? 저랑 성격 되게 비슷해요. 둘 다 이렇게 약간 분노 조절 장애 있어. <laughs> 그리고 그 약간 꽂히는 게 있단 말이에요. 뭐 하나 딱 꽂히면은 그게 또 뭐 있냐면 둘 다 완전히 그 이 이게 머리로 생각하는 중이에요. 둘 다 머리만 머리로 판단을 해. 판단, 판단, 판단. 응? 그래서 그게 설득이 안 되면은 이게 안 이 가라앉지가 않는단 말이야. 근데 둘이 진짜 딱 한 번 싸운 적 있거든요. 근데 둘이 싸웠을 때도 어떤 식으로 싸웠냐면은 뭐 서로 기억도 안 나고 뭐 하여튼 뭐가 기억 나빴는데 서로 "응? 그래? 어, 이 부분 이렇고 저렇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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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그래? 그건 인정. 이건 내가 이래서 이런 거고 그래서 저런 거야. 그래? 그거 인정. 아 그래? 어 인정. 어 그건 인정. 그건 미안 미안해. 응. 끝." <laughs> 그렇게 싸운 거 딱 한 번 빼고는 단 한 번도 없어요. 서로 그냥 "응? 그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한 부분이야. 어 그건 인정. <laughs> 그렇다면 그건 인정. 어 그래. 응, 응. 그건 미안해. 미안, 미안한 부분. 응, 응. 어, 응, 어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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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알겠어. 끝. <laughs> 끝.